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더 강해졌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파라 있냐? 아, 파라 없네.
공격받고 있어요.
야, 빼자, 좀 빼자, 좀 빼자.
모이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위에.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나 힐 좀, 누가 힐 좀.
메르시 궁.
메르시 나 이. 나 궁 있어, 궁 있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아, 이게
제가 왔어요. 여기로 집결하세요. 화물을 막아요.
비일로 사네. 그죠?
강화 중. 메르시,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라인 잘. 아, 나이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빨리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적을 쫓아주세요.
나이스.
제가 함께합니다. 잘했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절 믿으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도와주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모이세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잔다, 씨.
치료해주세요. 고맙군요. 화물을 막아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트레 뒤에 있은 것 같고.
적이 공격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화물을 막아요. 제가 왔어요. 제가 함께할게요.
좀 낫네요. 공격받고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궁 있어. 얘들아, 좀만 버텨봐.
있어요.
아니, 궁 나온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어요.
잘라줄게, 기다려봐. 간다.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치료해주세요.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아, 한 개 없어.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경기 종료.